안녕하세요, 슬시입니다. 분명 어제가 1월 1일이었는데 달력을 보니 벌써 1월 말이네요. 계획한 일들은 다 잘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책을 꾸준히 읽기 위해서 지키고 있는 몇 가지 팁을 공유해보려고 해요. 책을 읽기로 결심했을 때 생기는 어려움은 다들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부터 읽어야 할지 모르겠다든가 계획은 세웠는데 실천이 어렵다든가 하는 어려움이 있겠죠? 저 역시 책을 매일 읽고 있지만 시간 배분이나 관리에 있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방식을 계속 시도해보고 있는데 제가 계속 지키고 있는 몇 가지 습관, 팁에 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눈에 보이는 곳에 계획 써두기. 제가 작년에 사두고 안 읽은 책들을 다 읽어봐야지 하고 결심을 했는데 전혀 지키지 못하고 1년을 그냥 보냈어요. 전혀. 왜 계획을 못 지켰을까 생각해보니까 일단 사둔 책이 너무 많아서 조급한 마음에 이것도 저것도 있고 다 읽어야 되는데 하고 생각만 하니까 막막하고 오히려 지킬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엄두가 안 나게 되고 외면하게 되고 그래서 못 지킨 것도 있었고 또 계획을 노트에 이렇게 써놓고 덮어둔 채로 다시 안 읽으니까 계획 자체를 잊어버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올해도 같은 목표를 세웠지만 작년보다는 더 구체적으로 실행 방법을 세워보려고 해요. 종이? 종이는 라이브워크 제품인데 50개 동그라미 안에 50개 이야기를 간단하게 적을 수 있어요. 작년도 아니고 재작년에 사놓고 아깝다고 계속 안 썼는데 드디어 꺼냈어요. 저는 구체적으로 이런 책을 몇 권 읽겠다, 1년에 50권 읽겠다, 100권 읽겠다 이런 계획은 세우지 않거든요. 읽고 싶은 책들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그 다짐을 못 지킬 때가 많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권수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특별히 목표하는 책들의 권수나 읽어야 되는 책들을 정하지 않는 편인데 목록을 아예 적어두지 않으니까 예전에 산 책은 계속 이제 밀려나기만 하니까 기억에서 사라지고 계속 책을 골라 읽게 되더라고요. 올해는 읽어야 하는 책과 제가 자유롭게 읽고 싶은 책들의 비율을 조금 조정해보기로 했어요. 2대 8에서 3대 7 정도의 비율로 읽어야 하는 책과 그냥 자유롭게 읽을 책을 정해보려고 하고요. 이 50개 동그라미 안에 50권의 읽어야 할 책들을 적어봤어요. 그래서 꼭 읽어야겠다고 다짐한 책들은 예전에 고전문학을 한꺼번에 이제 구입했을 때 할인해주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대여로 50년 기간을 두고 파는 고전문학 책들을 제가 많이 샀었는데 펭귄 클래식 책이랑 열린 책들 세계문학 전집 위주로 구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구입했던 고전문학들 약 200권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50권을 추려봤고요. 이 50권을 1년이 아니라 2년에 걸쳐서 읽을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1년에 25권, 한 달에 2권 정도만 읽으면 되니까 이 정도는 제가 읽고 싶은 책도 계속 읽으면서 그 사이사이에 읽어야 하는 책으로 끼워 넣기에 적당한 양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 읽은 책의 경우엔 스티커를 붙여줘서 표시를 해주려고 해요. 바로 제 책상 옆에 붙여놨는데 눈에 보이는 목표가 있으니까 뭐 읽을까 특별히 고민할 필요도 없고 리마인드 하기에도 좋고 또 성과가 바로 눈에 들어와서 의욕도 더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획을 돌아보는 시간 주기적으로 갖기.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부킷리스트라는 이름으로 1년짜리 계획을 세웠었는데 그 계획을 중간중간에 돌아보지 않고 작년 말 12월에만 확인을 했더니 이런 점은 조금 고쳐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수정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시간이 다 가버려서. 그래서 그때도 그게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해서 올해는 목표를 그냥 써놓기만 하고 끝 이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확인을 해주면서 해보니까 이거는 너무 무리한 계획이었더라. 이거는 해봤는데 이렇게 말고 다른 식으로 해보면 좋겠다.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무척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2번 정도? 그래서 15일이랑 30일에 책을 어떻게 읽고 있는지 또 계획은 잘 지키고 있는지 간단하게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는 플래너를 작년에 다이어리 살 때 같이 구입을 했는데 월간 페이지에 매일 읽은 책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작년에는 매 달마다 그려서 썼는데 그게 은근 번거롭더라고요. 올해는 그냥 샀습니다. 특히 저는 책을 여러 권 겹쳐 읽을 때가 많은데 이렇게 병렬 독서를 하는 사람들은 뭘 읽고 있는지조차 기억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 저는 그래요. 자주 까먹습니다. 제가 뭘 읽고 있는지도. 그래서 일일이 적어주지 않으면 읽다 만 책이 기억 속으로 막 떠내려가요. 읽었는지조차 기억이 <laughs> 나지 않는 상태로 기억 속으로 막 둥둥 떠내려가요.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내가 읽다 만 책이 뭐가 있는지를 확인해줘야 아, 내가 이 책을 읽다 말았구나. 다시 읽어야겠다. 아니면 이 책 너무 재미없더라. 그러고 그냥 안 읽는 거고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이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저는 이 월간 페이지에 책을 읽기 시작한 날에 책 제목을 적고요. 읽은 날은 이제 실선을 계속 이어서 긋고 안 읽고 다른 책을 읽었거나 건너뛴 날에는 점선으로 선을 그어줘요. 또 독서노트를 쓴 책은 이렇게 마킹이나 체크 표시를 해서 했다는 저만의 표식을 해주는 셈이죠. 플래너는 월간 부분이 한꺼번에 몰려있고 뒤에는 모눈노트가 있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뒷부분에는 책 관련 메모를 해두는데 여기에 이제 한 달에 두 번 계획을 어떻게 이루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감상을 적어보려고 해요. 어떤 책 위주로 읽었고 뭘 읽으려고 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1월이 다 끝나니까 1월을 마무리하는 소감을 간단하게 적어봤어요. 올해 목표 중 하나인 고전소설 읽기도 1월에는 두 권 다 읽어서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책을 읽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내용은 본인이 쓰고 있는 독서노트 한 페이지에 캘린더를 그려서 체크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제 성격상 노트 분류가 확실한 게 좋거든요. 독서노트 쓸 때는 독서노트만 쓰는 게 좋고, 무슨 책 읽었는지 어떻게 읽고 있는지 이런 체크는 따로 쓰는 게 더 제 성격상 맞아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라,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쓰고 있는 독서노트 페이지만 그냥 중간중간에 캘린더를 그려서 계획과 실천 사항을 간단하게 적으면 계획도 눈에 더 잘 들어오고 방향이 잡히더라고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목표를 어떻게 지키고 있는지, 어떤 부분을 고치면 좋을지 확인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계획을 수정하려고 한다는 것, 그 부분을 유념하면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내 계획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세 번째는 독서 일기 쓰기. 저는 책을 다 읽은 다음에 독서 노트를 쓰기 때문에 책은 매일 읽어도 독서 노트는 매일 안 쓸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읽은 후에 내가 배운 내용과 머릿속의 생각과 내가 해둔 메모를 바탕으로 독서 노트를 적는데, 항상 얘기하는 것 같은데 책에 있는 내용은 베껴 적으면 상관없지만 내 감상은 바로 적지 않으면 금방 사라지잖아요. 그런 감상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독서 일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그 다이어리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작년에는 주로 자기 전에 독서 일기를 썼거든요. 그래서 그때 발견한 문제점이, 저는 자기 전에 침대에 엎드려서 책을 읽곤 하는데, 이렇게 책을 읽다가 다시 일어나서 책상에 앉아서 독서 일기를 쓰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렇다고 침대에서 쓰자니 허리도 아프고 까먹고 그냥 잘 때도 많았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독서 일기라고 해서 꼭 자기 전에 써야 할 이유는 없더라고요. 결국 자기가 편한 시간대에 일기를 쓰는 게 중요하고, 제가 어디서 보니까 어떤 분은 아침에 출근할 때 30분 정도 일찍 출근해서 그 시간에 전날 있었던 일을 간단하게 돌아보면서 오늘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걸 아침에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일기를 쓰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시간대라기보다 자기에게 맞는 시간대를 찾아서 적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저도 시간대를 굳이 밤으로 고정시키지 않고 아무 때로 바꾼 다음에 보통은 책을 읽으면서 그때그때 감상을 적고 있어요. 예전에는 아예 노트를 새로 만들어서 독서 일기 이렇게 썼었는데, 요즘은 그냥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작은 메모장에 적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작년 다이어리인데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날짜와 이 다이어리에 적혀있는 날짜가 다른 게 좀 거슬려서 손으로 수정하기도 하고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두기도 하고 그렇게 사용하다가 요즘은 이 스누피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날짜를 기록하고 있어요. 연말에 한창 다이어리 막 이벤트로 주고 그럴 때 알라딘에서 책 사고 받은 사은품인데 너무 귀여워요. 이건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다른 그림이 나오고 절취선이 있어서 뜯어쓰기 좋거든요. 그래서 이 스누피를 이용해서 원래 적혀있는 날짜를 숨겨준 다음에 매일매일의 감상을 적고 있어요. 그래서 독서 노트, 독서 일기가 뭐가 다르냐, 그냥 우리가 일기 쓸 때 좋았다, 나빴다, 슬펐다 이렇게 적듯이 저도 독서 일기에 그런 내용을 쓰고 그냥 주제가 책일 뿐이지 그냥 일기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책 제목은 꼭 적고 일기 쓰는 것처럼 오늘 읽었던 책 중에서 뭐가 제일 좋더라, 좋았던 문장 있으면 좋았던 문장 적기도 하고, 독서 노트를 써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은데 그 일이 되게 딱딱하고 막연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독서 노트라고 명명하고 쓰면 되게 어렵지만 독서 일기를 쓰자, 그냥 하루 종일 제일 좋았던 거, 제일 좋았던 내용 이 정도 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이니까 마음속에 장애물의 높이를 조금 낮춘다는 느낌으로 그냥 자유롭게 쓰는데 의미를 두고 있어요. 이렇게 쓰는 내용은 머릿속에서 막 빠져나오는 생각이라서 돌덩이 같은 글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처음에 쓸 때는 당연히 거칠긴 하지만 쓰다 보면은 점점 그 요령이 생긴다고 할까요? 내용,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조금 더 간결하고 알아보기 쉽게 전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처음 독서 일기 쓰기의 습관을 들이면서 여기에 조금 더 살을 보태서 좋았던 문장을 한두 문장 더 쓴다든가 왜 좋았는지를 조금 더 정리해서 적는 걸로도 저는 독서 노트의 의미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쓴 메모, 독서 일기를 바탕으로 독서 노트에 옮겨 적거나 아니면 정말 책을 읽고 좋았다 싶은 부분이 있으면 그 이야기를 더 확장시키고 다듬어서 보기 좋게 원고를 작성하거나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아니면 블로그 같은데 그냥 글로 올리기도 하고요. 딱 한 번 쓰고 마는 글은 엉망일 때가 많거든요, 사실. 초고는 쓰레기 같은 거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혼자 보고 간직하는 것도 좋지만 그 내용을 두지 않고 조금만 다듬다 보면 읽기 좋은 한 편의 글이 될 수도 있고 자기 생각을 더 조리 있게 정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냥 덮어두기보다는 자주 열어보고 왜 이렇게 생각했을까, 왜 이렇게 느꼈을까 그런 걸 좀 고민해보고 고쳐보는 시간까지 가지면 글쓰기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을 주고 조금 더 논리적인 사고를 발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독서 일기, 독서 노트 이런 걸 꾸준히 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세워둔 계획을 잘 지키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수행하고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저는 책을 좀 꾸준히 매일 읽기 위해서 제가 세워둔 계획을 눈에 잘 보이는 데 붙여두고 그걸 계속 상기시키기 위해서 계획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책을 읽은 감상을 그냥 날려보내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계속 보여드렸던 독서 노트보다는 조금 더 그냥 가벼운 제 감상과 느낌 이런 걸 거칠게 적는 노트, 독서 일기라는 형식의 메모장을 좀 꼼꼼하게 기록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렵지 않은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매일 책을 읽는 원동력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꾸준히, 필요하다면 방법을 바꿔서 계속 해보려고 하는 일들이에요. 다른 분들은 책을 매일 읽기 위해서 또 오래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 어떤 습관을 하고 계신지 궁금하기도 한데 책을 읽을 때 하는 일들 이런 거 함께 공유해서 글로 남겨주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